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사이다 커플 15부. 저기요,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?
네? 아니요.
<laughs> 잘됐다. 사실 예전부터 관심 있었거든요. 번호 좀 알려줄래요? 얘 번호는 왜요? 누구세요? 전 이분한테 물어본 건데 웬 참견? 저요? 얘 여친인데요? 호, 채야. 여자친구? 여자친구 없다면서요.
아, 그게...
여친 있는 애 건드리지 말고 치킨이나 맛있게 먹고 가시죠. 헐, 쟤 뭐야? 내가 방금 무슨 말을 한 거야? 질투심에 나도 모르게. 아, 창피해.
채이야, 방금 한 말 뭐야?
친구로서 막아준 거다 왜? 인성이 너? 저 여자는 절대 안 돼. 나 먼저 간다.
채이야, 채이야.
헐, 하연아, 드디어 올 것이 온 것 같아. 어, 내 생각도 그래.
얘들아, 안녕.
안녕.
채이야, 너 나랑 얘기 좀 하자. 너 인성이 좋아진 거지? 그래서 어제도 그러고 가버린 거고. 맞지?
청순아, 나 진짜 왜 이러지? 갑자기 인성이가 잘생겨 보이고 멋있고 인성이만 보면 심장 두근거리고 인성이 좋아하는 애 보면 막 질투나서 미치겠어.
<laughs> 역시 드디어 올 것이 왔네. 너 인성이 좋아하는 거잖아. 뭘 고민해. 너희들 서로 좋아하고 있는 거잖아.
인성이도 나 좋아해?
어휴, 이 답답아. 인성이 너 짝사랑한 지 꽤 됐어. 너만 모르고 우리 다 알고 있었는데 인성이가 비밀로 해달라고 해서 모른 척한 거지.
그럼 짝사랑하고 있다는 애가 나였던 거야?
아, 이제 알았냐?
아, 어떡해. 그럼 우리 서로 좋아하고 있는 거야?
채이야.
인성아.
<laughs> 나 먼저 간다. 채이야, 어제 고마웠어.
뭐가?
어제 갑자기 번호 물어봐서 엄청 곤란했는데 네가 그렇게 말해줘서 좋았다고.
너 나 좋아하냐?
어?
너 짝사랑한다는 그 여자가 나냐고.
어, 맞아. 넌 나 친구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서 그냥 기다렸어. 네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좋았거든.
그래? 아, 그럼 계속 친구로 지내야겠네.
무슨 소리야?
네 여자친구 좀 돼볼까 했는데 네 생각이 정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뭐.
채이야, 너...
아, 몰라. 난 돌려 말했는데 소질 없으니까 그냥 말할게. 나도 너 좋아하는 것 같아. 그때 네가 나 구하러 와줬을 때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. 네가 달라 보이더라. 그러니까 얼른 결정해. 계속 이렇게 친구로 지낼 건지 아니면 사귈 건지.
<laughs> 넌 연애도 사이다구나? 당연히 사귀는 거지. 넌 내 인생을 바꿔준 고마운 사람이야. 내가 진짜 진짜 잘해줄게.
인성아. 둘이 사귀기로 한 거야?
어, 우리 사귀기로 했어.
<laughs> 축하해, 얘들아. 너희 다 알고 있었다며? 어떻게 나만 쏙 빼고 속일 수가 있어? 아, 속였다기보다는 네가 눈치가 없었던 게 아닐까? 하긴 내가 연애 쪽은 전혀 관심이 없었지. 지금은? 지금은... 아, 몰라. 인성아, 가자. 뭐야? 둘이 어디 가게? 데이트하러 간다, 왜? <laughs> 야, 우리도 따라가자. 따라오지 마. <laughs> 결국 커플 됐네. 그러게, 잘 어울린다. 역시 이어질 커플은 다 이어지게 돼 있나 봐.
여러분, 인성, 채이 오늘부터 1일이에요. 축하해 주실 거죠?
지금까지 사이다 커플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에필로그도 기대해주세요. 에필로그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